안녕하세요. 오늘은 축시에 태어난 여러분들의 말년운을 알아볼게요. 밤이 가장 깊고 고요한 시각, 모든 것이 조용하고 보이지 않지만 땅속에서는 새로운 생명이 움트는 시간에 태어났습니다. 이 시간은 음기가 가장 농밀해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는 시각. 그래서 축시생은 겉으로는 느리고 조용해 보여도 안으로는 강하고 끈질긴 기운을 타고납니다. 성향을 본다면 축시생은 신중하고 묵묵합니다. 남들보다 속도는 느리지만 한번 시작하면 끝을 보는 타입입니다. 이들의 인생은 마치 겨울 속에서 봄을 준비하는 땅처럼 겉은 차갑지만 속은 따뜻하고 깊습니다. 사람을 쉽게 믿지 않지만 한번 마음을 열면 평생 의리를 지킵니다. 무엇보다 변화를 쉽게 하지 않아 안정감과 신뢰를 주는 사람이 많습니다. 말년운을 본다면 축시생의 말년은 조용한 풍요로 마무리됩니다. 젊을 때는 속도가 느려 답답해 보일 수 있지만 그만큼 실수와 파산 가능성이 적고 쌓아둔 것이 꾸준히 늘어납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그동안 지켜온 재산관계, 명예가 마치 잘 익은 곡식처럼 수확되는 시기입니다. 조용히 살지만 말년의 재정과 건강이 안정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다음은 자식복을 살펴볼게요. 축시생은 자식복이 늦게 피는 구조가 많습니다. 어릴 때는 자식이 부모를 잘 챙기지 않거나 독립심이 강하지만 성인이 되어 안정되면 부모 곁으로 돌아와 효를 보입니다. 특히 둘째나 막내가 부모를 경제적으로 돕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식이 학문 전문직 사업 쪽에서 자리 잡으면 부모에게 장기적으로 안정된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금전운을 본다면 축시생의 재물은 뿌리 깊은 나무처럼 서서히 자라는 재물입니다. 젊을 때 큰 모험을 피하고 꾸준히 모으는 습관이 있어 중말년으로 갈수록 재정이 안정됩니다. 특히 부동산 토지, 장기 투자에서 유리하며 빚을 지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경제적 위기를 잘 피해갑니다. 말년에 돈 걱정 없이 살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 남편복은 여성 축시생은 배우자가 성실하고 가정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젊을 때는 다소 무뚝뚝하거나 로맨틱하지 않아 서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안정과 신뢰를 주며 말년에 함께 건강하게 지내는 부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편이 경제적으로는 크게 벌지 않더라도 가정을 지키고 생활을 안정시키는 힘이 강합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건강운을 볼게요. 축시생은 비, 소화기 근육 관절과 관련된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특히 과식 운동 부족으로 인한 체중 증가에 유의해야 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소화기 질환과 무릎 허리 통증이 올 수 있으니 꾸준한 스트레칭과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합니다. 또한 겨울철에 기온이 떨어지기 쉬우므로 비타민 미네랄 보충과 햇볕을 자주 쬐는 것이 좋습니다. 축시에 태어난 당신의 인생은 급격히 변하지 않는 대신 오래도록 안정되고 평온한 삶을 향해 갑니다. 늦게 피지만 한번 피면 쉽게 시들지 않는 꽃처럼 말년까지 단단히 뿌리내린 복을 지니고 살아갑니다.